반갑습니다. 12월 16일 훈장개미 인사드립니다. 오늘도 이제 전일 상한 종목, 이제 상한 스윙, 세력 돌림 이렇게 이제 간종을 했는데, 오늘 한국 전반적으로 좀 오늘 내리는 경향들이 좀 강해가지고 저도 이제 상한에서 손실을 보고 그걸 메꾸려고 좀 하루 종일 쇠가 빠지게 했는데요. 어떻게 매매는 좀 보도록 할게요. 포스코 엠텍 같은 경우는 이제 상한 예상에 나왔나? 상한 예상에서 이제 돌아나가는 영역의 어떤 그 힘들이 보였기 때문에 이 올라가는 힘을 보면서 계속 따라가면서 이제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. SMT는 당일, 얘는 SMT는 뭐로 나왔을라나? 얘는 당일 어떤 돌파의 힘에서 떨어지는 폭이 좀 큰 것 같아 가지고 일정 부분 그냥 먹고 나왔습니다. 이거는 정상적인 매매는 아닌 것 같은데 오늘 좀 이 복구 모드로 들어가 가지고 이것저것 좀 많이 했는데요. 그 다음에 인포뱅크 같은 경우도 이거는 이제 정상적인 돌파의 패턴들이 이제 보였기 때문에 그런 영역에서 정확한 어떤 패턴이 보였죠. 그래서 이제 돌파를 하지 않았을 때 뒤에서 돌아가는 영역들이 있기 때문에 검색식에 나온 걸 활용해 가지고 매매를 했습니다. 이거는 뭔가요? 티사이언티픽. 티사이언티픽은 이제 상한 스윙 쪽이었는데, 이게 이제 15분봉에서 보면 정확한 이제 타점들은 사실은 이쪽 부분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타점을 보면서 저는 이제 돌아가는 영역을 보면서 매매를 진행했고요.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속 편하게 할 때는 제가 이제 들어가는 어떤 영역들이 있는데, 이게 시작할 때 상승으로 시작했다 빠지는 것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제 치고 올랐다 빠진 케이스 같은 경우는 보통 이거 이후로, 그 다음에 이제 그 15분 봉에서 제가 원칙상 들어가는 자리, 정확한 자리, 그 자리를 노리면서 들어갔을 때 좀 무리 없이 했었던 종목이고요. 이게 오늘 티사이언티하고 씨엔투성도 마찬가지였거든요. 씨엔투성 같은 경우도 좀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제 들어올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아마 내일 상승할 예상으로 봅니다. 이거는 내일 정도 상승할 것 같고, FSN 같은 경우도 이제 밀렸으면은 뭐 밀려서 이제 한 타점 아래에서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이제 매매를 해가지고 나왔어야 될 거야. 오늘 전반적으로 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쉽지는 않았습니다. 한번 볼까요? 티사이언티픽.
그래서 이제 그런 영역을 생각하면서 저는 밑에서 돌아 나갈 때 이제 빠져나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컴투스 홀딩스 같은 경우도 이제 정확하게 이제 돌파 검색식에서 나온 거라서 그 돌파 영역을 생각하면서 상당 치고 올라갈 때 그런 거 이제 매매를 했고요. 이거는 뭡니까? 웰크론도 돌파 검색식이었는데 돌파 예상되는 영역에서 힘이 약한 것 같아가지고 일단 빼고 뒤에서 한 번 더 돌 거를 좀 생각하면서 들어간 것 같은데 여기도 힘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바로 빼고 나왔네요. 약손절했네요. 이거는. 웰크론, 로보스타도 이제 오늘 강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돌림 영역으로 생각해가지고 힘을 보면서 돌아나가는 영역을 생각하면서 이제 매매를 진행했네요. 돌림 영역으로. 로보티즈는 좀 아쉽게 놓쳤네요. 이게 힘이 강한 것 같아가지고 돌파해서 좀 한 3, 4% 조금만 먹고 났는데 또 대슈팅이 나와버렸네요. 이게. 메가MD는 왜 들어갔을까요? 메가MD는 페이크가 좀 심하게 했는데 먹고는 다 나왔는데 얘가 아이 정말 좀 짜증나는 애였는데 내리면서 한 방만 탁 올리고 그 다음 쫙 내리고 한 방만 탁 올리고 탁 내리고 이럴 때는 미리 매도 라인을 걸어 놓지 않으면은 그걸 먹기 힘들거든요. 저는 이제 그런 어떤 리듬들을 알기 때문에 매수하고 걸어놓고 매수하고 걸어놓고 해가지고 여기서 먹고 또 여기서 먹고 그럼 또 여기서 먹고 계속 이제 그렇게 하는데 그런 어떤 자기가 그 종목의 어떤 특성들을 알고 있어야 그런 것들을 모을 수 있다. 그런 어떤 손돌림이 없으면 여기 삐죽할 때 이게 못 팔거든요. 이게 막 올라갈 때 팔아야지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계속 내리는 유형으로 자기가 이제 흘러가게 되기 때문에 그런 어떤 리듬을 잘 타야 이렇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이것도 FSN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정확하게 바닥에 들어가죠. 이 이제 이유가 상황서빙 같으면 좀 윗다쯤에서 들어갈 수가 있는데 15분 봉상 정확한 매매 타점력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걸 감안하면서 원칙 매매를 해가지고 이제 나온 겁니다. 원리적인 것들을 알고 접근을 하셔야 먹고 나올 수 있습니다.
일동제약은 뭐 세력 돌림이죠. 세력 돌림 정확한 타점이 오늘 왔었죠. 근데 저는 이제 좀 일찍 들어가가지고 이제 팍 그냥 주니까 그냥 먹고 나오고, 밑에도 이제 주니까 이제 먹고 나왔는데, 이거 가지고 오면 사무실로 이제 끌고 가면서 이제 먹어야 되는 유형이었고요. 반대로 이제 소프트캠이 오늘 좀 약했거든요. 계속 밀리기만 했는데, 소프트캠 같은 경우는 좀 오늘 손절을 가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. 일동제약 변시. 오늘 제가 오늘 이것 때문에 욕심을 안 부렸었는데, 이제 여기서 이제 치고 할 때 그냥 2, 3% 다 먹고 좀 다른 걸 봐야 되는데, 그때 여기에 제가 뭔가 한 번 더 치고 가지 않을까 했는데 여기서 밀려버려 가지고 여기서 여기까지 그냥 쫙 밀리는 바람에 이거 한번 메꾼다고 오늘 하루 종일 그냥 매매를 하면서 엄청나게 매매를 했는데, 어쨌든 여기는 이제 손절당했습니다. 손절당할 때 손절당해야죠. 뭐. 손절당하고 다시 밑에서 다시 이제 좀 먹어주고 이랬는데, 뒤에서 이렇게 쫙 올라가는데 알 수 없습니다. 이게 올려줘서 올려줬지. 근데 여기 유형들을 보면은 어떤 그 유형의 어떤 자리에서 돌려야 되는데 무작정 팍 빼는 아이들은 시간 행보 뒤에 이제 뒤에서 상승하는 확률도 상당히 높거든요. 근데 한번 자기가 당해버리면 들어가기 힘듭니다. 이게 안 당하고 자기가 리듬을 알고 여기서부터 봤다. 그러면 이제 좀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거 되는데, 저도 이제 여기서, 여기가 들어가는 게 아니었는데 제가 원칙을 못 지켜가지고 한번 이제, 이거 오늘 이거 그냥 5, 6% 이거 메꾼다고 하루 종일 했네요. 이거. 어쨌든 오늘 이렇게 좀 매매를 했고요. 어쨌든 한국 BNC는 이제 초반에 좀 노렸어야 되는 거고, 그 다음 이제 CN2성이나 이제 CN2성이 오늘 좀 상당히 좀 밀리긴 했는데, 사실은 지금 자리거든요. 지금 자리고 내일 어쨌든 올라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되고요. 티사이언티는 이제 제가 보여드렸고, FSN도 보여드렸고, 이 두 종목은 어쨌든 다 먹고 나왔고, 세력 돌림도 일동제약 이제 다 먹고 나오고, 소프트캠프 같은 경우, 이건 자리 안 왔죠. 이건 자리 안 왔네. 아직 15분 보면서 자리가 안 왔기 때문에 오케이. 근데 오늘 좀 전반적으로 좀 희한하게 너무 많이 미는 장이었기 때문에 좀 쉽지는 않았습니다. 그럼 내일 이제 좀 관종해야 될 종목이고요. 이렇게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